안녕하세요. 도혜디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고를 안 쓸 때 제가 그동안 모아왔던 레고를 제가 이 박스에 요즘 제가 보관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레고를 여기 이 상자에다가 보관하고 있는데요. 제가 레고가 너무 많아서 정리할 때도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 안 쓰는 레고는 여기다가 보관하고 있는 편인데요. 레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레고 역할극 하시는 분들도 아마 상자에다가 레고 보관하고 계실 거예요. 저도 요즘은 이 활용법을 쓰고 있는데요. 레고를 상자 안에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불편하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레고 동물하고 레고 사람 빠진 것도 여기다가 다 보관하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공개했었던 레고 하트레이크 시티 병원 세트랑 레고 아기가 있었는데 레고 아기를 제가 다른 데다가 놔두고 왔는데 거기서 잊어버려서 제가 레고 아기는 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레고 아기는 진심으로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레고 아기를 요즘 안 쓰고 있어요. 레고 아기를 찾으면 좋은데 레고 아기가 요즘 안 보여서 잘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레고 의자랑 레고 아기 체중 재는 거하고 아기 태우는 유모차도 제가 보관하고 있고요. 그리고 레고 꽃이랑 초록색 레고 판이랑 이렇게 제가 보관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는 체카티비님이 만드신 작품인데요. 굉장히 뭔가 이상하죠? 네. 그리고 안드레아가 듣는 거랑 레고 돌고래. 제가 레고 박스에 다양한 동물들과 사람을 엿다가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강아지 밥도 여기다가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레고 보관하는 통이랑 레고 안 쓰는 레고 공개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미세먼지가 매우 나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외출하실 때에는 마스크 꼭 끼시길 권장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레고 보관하는 통이었습니다. 안녕.